몸통만 30이 훨씬 넘는 거 잡았어. 제가 이걸 카메라를 못 찍은 게 한이네. 엄청 치고 나가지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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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한 키로오버. 몸통만 32, 3 정도 될 것 같아요. 와, 와, 씨, 엄청 치고 나와가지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큰 무늬오징어들이 다 지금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이 포인트에서 잡은 겁니다. 물론 이거 말고 작은 것들도 여러 마리 있는데 제가 큰 것들만 다시 보여드리는 거예요. 제가 요즘에 잡았던 것들. 안녕하세요, 럭맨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한테 무늬오징어 낚시 초특급, 진짜 초특급 포인트를 하나 공개해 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자, 그럼 한번 포인트로 들어가 볼까요? 여기는 이렇게 밖에서 보면 저렇게 돌담으로 막혀 있어요. 이중으로. 그래서 아주 아늑하게 되어 있는 곳입니다. 저 오른쪽에는 이제 저 슬로프 같은 게 있고요. 자, 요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담들도 있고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포인트는 한 두 사람이 있으면은 딱 좋은 곳이에요. 두 사람 정도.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바깥에 담이 하나 있고 안쪽으로도 이렇게 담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 딱 두 사람 정도가 쓸 수 있는 포인트예요. 자, 저쪽에는 빨간 등대, 흰 등대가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요, 바로 김녕항입니다. 자, 제가 지도로 한번 정확히 보여드릴게요. 어딘지. 위치는 바로 저기 빨간 네모 박스 친 곳입니다. 해녀마을 쉼터라고 하는 곳, 바로 앞이죠. 이곳은 아마 몇몇 분들은 얼마 전에 제가 올린 영상을 보고 눈치를 채시고 어딘지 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번에 가보니까 없었던 분들이, 조사님들이 별로 없으셨는데 아주 많아졌더라고요. 여기 포인트를 한번 삥 둘러가면서 한번 제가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왼쪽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쪽 앞에는 김녕 항 쪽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흰 등대, 빨간 등대 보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제 좀 가면 슬로프 있는 곳, 요렇게 담이 있고, 뒤를 보면 뒤에도 요렇게 담이 하나 더 있어서, 바람도 막아주고, 그 다음에 아주 아늑해요. 가끔 제가 이제 저기서 낚시하다가 의자 펴놓고 커피를 마시고, 음악 듣고, 그러기도 했습니다. 아주 좋은 곳이에요. 지금부터 이제 여기 지형을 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왼쪽에는 저렇게 바위들이 있어요. 길게 뻗은 바위. 저게 이제 간조 때는 이제 드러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저기 오른쪽 슬로프 있는데도 바위들이 있어요. 간조 때는 저게 드러나요. 그래서 이게 보면 홈통식으로 돼 있어요. 작은 홈통식으로. 이 포인트가 가장 특징적인 건 뭐냐면, 김녕항 주변은 대부분 이제 수심이 한 되게 낮거든요. 한 2m? 2m 이내 다. 근데 여기는 수심이 꽤 돼요. 한 4m? 정도 될 거예요. 4m도 좀 더 될 수도 있고, 부분에 따라서는. 그래서 홈통식으로 되고, 다른 지역들보다 수심이 좀 되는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가 이제 무늬오징어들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바닥 지형은 반으로 나눴을 때 왼쪽은 바위들, 돌들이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은 모래가 있어요. 아마 이런 지형적인 특징도 무늬오징어가 잘 들어오는, 그런 이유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평일날 낮에 같은 경우에도 원투 낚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낚시하기 참 좋은 곳입니다. 제가 이제 밤에도 고등어나 전갱이가 들어온 걸 보고서 낚시를 했을 때 잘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가족끼리 놀러 오셔가지고 낚시하기도 아주 좋은, 발판도 좋고 안전하고, 그런 곳입니다. 여기가 그렇게 밑걸림은 심하지 않은데요. 지금 보시는 그 왼쪽 부분, 그쪽으로 돌들이나 바위가 많기 때문에 그쪽에선 좀 밑걸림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낚시할 곳도 없어지면서 이렇게 포인트를 알려드리는 이유는, 제가 왕초보였을 때 저도 이제 낚시 잘하시는 분들한테 같이 가서 좀 배우고 싶고, 그 다음에 거기 어딘지 알고 싶고 그랬는데, 대부분은 그래요 그러면서 끝나는 그런 빈말들, 그 다음에 이제 못 가르쳐준다 이런 말들, 그런 것들이 이제 되게 속상했어요. 그래서 그때 생각 때문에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런 거 제가 알려드리면 저는 낚시할 곳 거의 없어져요. 볼락 낚시도 마찬가지고.
그래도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포인트들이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항상 소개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려요. 그런데 여러분들도 꼭 약속을 하나 해주셨으면 해요.
엄청 많네.
제가 요즘에 낚시를 하다 보면, 특히 이제 제가 이제 소개해 드린 곳들을 가보면 쓰레기 너무 많습니다. 진짜로 이러다가는 언젠가는 저희가 낚시할 수 있는 데가 없어질지도 몰라요. 이 얼마나 멋진 자연 환경들, 이 풍경들이에요. 제가 제주 와서 저는 이제 낚시를 위해서 제주를 왔는데 진짜로 너무 이쁜 곳들, 아름다운 곳들, 멋진 곳들 많습니다. 근데 어떻게 쓰레기를 <laughs> 버려요? 이 쓰레기는 찌낚시 하시는 분들이나 루어낚시 하시는 분들이나 다 똑같아요. 루어낚시 하시는 분들도요, 오징어 낚시하고 그 에기 껍데기 그냥 버리고 하는 거, 캔커피 그냥 널브러져 있는 거, 커피 그 종이컵 같은 거 널브러져 있는 거 너무너무 많아요. 정말로 너무 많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도 이제 그 쓰레기 봉투 갖고 다니면서 남들이 어질른 거 치워가지고 오고 그런 거는 안 해요. 그런데 절대로 제가 쓰레기 버리는 적은 없습니다. 그 동네 포구들 그 쓰레기들 있잖아요. 그런 거 거기 계신 분들이 그거 치우지 않으면 어마어마할 거예요. 그거 그분들이 다 청소해요. 제발 제발 좀 쓰레기를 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최소한 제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으면 여러분들은 정말로 쓰레기 버리지 않을 것으로, 저는 확신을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강조하는 게 있죠. 첫 번째가, 안전한 낚시. 안전에 대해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쓰레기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좋은 환경, 이 멋진 자연 환경을 함께 이렇게 가꾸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아주 멋진 낚시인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지금도 그런 분들이실 거로 저는 믿습니다. 지금까지 럭맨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